안녕하세요. 제자들의 게임을 이야기해주는 체스선생님의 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건 이제 하얀색 게임이고요. 이제 최종적으로는 졌는데 이게 이제 메이트로 진 게 아니고 시간패에서 진 것 같아요. 유리한 게임에서 시간패에서 졌고요. 그리고 중간에 유리하게 게임 끌고 가다가 이제 사실 질 뻔도 했어요. 질 뻔도 했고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나오는 건데 아마 이제 그런 상황들을 약간 정리해 가면서 어떤 게 좀 더 좋았는지 아마 이제 아마 직접 보도록 하죠. 근데 이 게임 진짜 잘해요, 하얀색. 어, 다른 토너먼트 참가하는 것도 봤는데, 어, 예, 딴 데서 아마 배우다가 왔나? 하여튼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예, 기본적으로 되게, 게임은 지금 나이가 아직까지 많은 쪽은 아니죠. 예, 많은 쪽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체스 수업 때도 되게 열심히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꾸준하게 그냥 흥미 가지면서 하면은 체스에 대한 센스도 좋고 하니까 금방 실력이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이제 이렇게 경험을 많이 쌓다 보면요. 한번 보죠. 지금 이제 요수는 별로 이제 좋은 수가 아니에요. 왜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상대방 이거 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요런 식으로 올려서 대각선 라인이 이렇게 열리게 되면 이런 퀸이 나와서 공격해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퀸이 와서 체크를 부르면 그렇다고 해서 이제 또 다르게 움직일 수가 없어요. 만약에 이 체크하는데 킹이 움직이면 나이트가 와서 포크 걸 수 있는 수도 있고 막 해가지고 여러 가지 좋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이거 조심해. 요 상황은 단순히 요 폰에 대한 공격 때문에 온 거긴 한데 어쨌든 의도는 나쁘진 않지만, 그러니까 내 쪽을 이렇게 위험하게 만드는 건 좋은 건 아니고요. 상대방 도망가고 뭐 이제 상대방도 이제 그 정도까지는 이제 발견한, 그러니까 이게 아마 생각이 많아지면 발견하기 쉽거든요, 사실은요. 근데 아마 상대방도 그렇게 경험이 많지는 않아서 아마 그 발견을 못했던 것 같고요. 뭐 이제 나이트도 여기로 오는 게 조금 더 낫긴 한데 사실 이 자리보다는, 왜냐면 이 자리는 폰이 올라와야 되는데 비숍길도 막고 해서 별로 좋지는 않은 자리예요. 다시 가서 이제 폰 이거는 뭐 먹으면 나이트를 먹겠다는 의도 같으니까 예, 뭐 그냥 약간 나쁜 문제는 큰 문제가 안 돼요. 이것도 굳이 먹을 수 있는 걸 안 먹을 필요는 없죠. 특히나 이제 이 나이트로 먹는 것보단 이 놀고 있는 김을 빨리 먹어서 castling 해가지고 룩 라인 열어주고 뭐 이런 식으로 게임 전개하는 게 조금 더 오프닝상에서는 더 좋아요. 뭐 이거야 지켜주는 기물이 많기 때문에 뭐 공격한다고 해서 뭐 크게 나쁠 건 없는데 우선적으로 굳이 이 수를 둘 이유는 없었죠.
예, 먹고 먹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전반적으로 백이 그러니까 좀 안 좋았었어요. 약간 안 좋았던 건데, 상대방이 이제 이거 뭐 이제 여기까지는 백이 안 좋았는데 상대방이 이수 두면서 이제 기회가 약간 생기긴 했지만 이제 그런 기회를 잡기는 쉽진 않죠. 그러니까 엎치락뒤치락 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뭐 기술이죠. 일종의. 그러니까 보통 쉬운 기술 같은 경우는 나이트로 와서 이제 포크를 거는 경우인데 이건 나이트 포크는 안 돼요. 왜냐면 나이트가 폰을 먹었을 경우에 퀸이 위협받잖아요. 그럼 퀸이 그냥 퀸 쳐벌 여기를 꼭 잡아버리기 때문에 교환하고 나서 룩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할 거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요거는 좋은 방법이 아니고요. 이때는 비숍으로 먼저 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체크가 되면 킹이 이제 나와야 되고, 그러면은 이제 이 퀸 교환해봤자 소용없으니까 계속 이제 퀸 움직여서 얘를 공격할 수 있는 입장에서 모양을 만들 수가 있는데, 아쉽게도 요 비숍이 요거 먹는 거, 그러니까 얘 공격 당하는 걸 피하면서 먹으면 좋았는데 그 수를 이제 발견 못하고 아마 일반적인 이제 포크 개념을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쪽에서는 이걸 먹어야 되는데 아마 이쪽도 글쎄요. 아까 애초에 이런 실수들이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자기가 하려고 하던 수, 그러니까 이 폰이 올라간 건 비숍 잡으러 왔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뭘 하든 간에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퀸 뺏기는 거에 대해서는 생각을 못했던 거겠죠. 나이트가 퀸을 먹을 수 있다는 건 생각 못했던 것 같고요. 애초에 킹으로는 여기 비숍이 살아있으면 킹으로 나이트를 못 먹으니까 그냥 퀸이 움직였어야 되는데, 움직이면서 또 체크라도 가능했기 때문에 얼마든지 수가 있었는데, 이때는 이제 당연히 그러면 하얀색 입장에서는 이제 나이트로 퀸을 잡느냐 퀸으로 퀸을 잡느냐 차이가 있는데, 이때는 당연히 퀸으로 잡는 게 좀 더 좋죠. 왜 그러냐면은 퀸으로 잡아서 나이트가 죽는 한이 있더라 하더라도 다시 퀸이 요 비숍 먹으면서 퀸이 여기 들어와 가지고 룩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수에 대한 연속성 같은 거를 생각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더 좋은데 괜찮아요. 나이트를 먹어도 어쨌든 유리하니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사는 게 중요해요. 중요한 건 이제 어쨌든 저거 먹고 나서 사는 게 중요한 거고, 여기서도 아쉽죠. 나이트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포크라는 기술을 통해서 야금야금 상대방 기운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이제 도망가는데 또 하필이면 도망간 자리가 잡히는 자리로 도망간 게, 뭐 애초에 여기를 가도 잡히는 건 마찬가지고, 뭐 안 잡히는 자리도 사실 있긴 있는데, 뭐 일로 와서 또 먹으면서 체크 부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었는데, 제일 좋은 자리는 어쨌든 여기였죠. 그러니까 이거를 못 봤던 것 같고요. 뭐 그래도 유리하니까 뭐 이런 폰도 먹으면은 안 되나요 지금은? 아, 이 폰 먹으면 안 되네요. 이거 퀸이 폰 공짜라고 해서 덥석 먹다가 체해요. 왜냐면 이거 먹으면 비숍이 일로 와서 이거 핀 걸어버려가지고 이 퀸이 뺏길 수 있는 위험성이 생기는데 그걸 알고 안 먹었을까요? 어쨌든 간에 castling 서로 했고요. 이쪽에서는 이거 이제 탈출구 하나 열어준 건 굳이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탈출구 하나 열어준 건 나쁘지 건 아니고, 게다가 나이트가 일로 침투해 들어오면 이쪽 두 지역이 나빠지기 때문에 뭐 그런 거 방지 차원에서, 물론 왔을 때 올리는 게 좀 더 낫긴 하겠지만 뭐 미리 차원에서 올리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제가 볼 때 이거는 크게 나쁜 수는 아니라고 생각되고요. 이거는 뭐 그냥 먹으면 되겠죠. 그냥. 예. 그냥 폰으로 먹으면 되겠죠. 예. 먹으면 되고요. 그럼 이제 이거는 이제 어차피 나이트 나오면서 먹어야겠죠. 예. 그러면 이제 전반적으로 지금 되게 괜찮단 말이에요, 백이. 지금까지는 백이 되게 잘했어요. 백이 많이 유리해요. 많이 유리한데, 게다가 여기 상대방 비숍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거 비숍 도와주는 게 아무도 없네요. 그럼 먹어야죠, 뭐. 먹으면 진짜 좋을 텐데. 예, 먹어야 되는데, 이건 뭘까요? 보통 모든 어떠한 수든지 간에 그 수에 대한 의미가 좀, 그러니까 이게 실수든 뭐든 간에 의미가 있어야 되는데, 아마 저 폰은 올린 거는 저 폰 한 칸 더 가서 나이트를 위협하겠다는 위협, 뭐 그거밖에 보이지 않는데, 아니면 아니, 이거 지키는 건 어차피 비숍도 있고 룩도 지키고 있기 때문에 굳이 폰으로 한 칸 가서 지키려는 의도가 있었다는 것도 조금은 그렇긴 한데, 예, 뭐 어쨌거나 아직까지는 백이 유리하기 때문에 저게 크게 이제 위험, 그러니까 문제적으로 다가오진 않지만, 의미가 조금 없었죠. 킹 피하고요. 게다가 이게 있어요. 이 비숍을 잡는 값어치는 상당히 큰 이유가 뭐냐면, 이 폰 안 올리고요. 이게 잡는 게 더블 비숍은 진짜 무서워요. 더블 비숍은 상대방 킹이라든가 어떤 기물을 공격하는 데 있어서 피할 길을 다 두 개의 비숍이 번갈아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어쨌든 비숍은 하나 상대방을 두 개 있게 하는 거하고 한 개 있게 하는 거 차이가 크기 때문에 그거 아까 못 먹은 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그러니까 또 왜 죽으러 왔죠, 얘? 예. 근데 죽으러 온 걸 또 안 먹고 이걸 또 이렇게 지킨다. 아니, 그러니까 아니, 체스를 이제 모르면, 못 두면 뭐 그럴 수도 있죠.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분명히 하얀색 같은 경우, 이 여학생 같은 경우, 정말 게임 운영하는 거 딴 데서 보면은 정말 잘, 그러니까 와, 잘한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운영하는 모습을 보여왔는데, 이런 공짜를 못 잡는다? 요거는 좀 의외예요. 예. 분명히 그러니까 차라리 뭐, 그러니까 못 두는 실력이면, 하얀색이 못 두는 실력이면, 아, 예, 이제 조금씩 열심히 하다 보면 실력이 늘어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잘 두는데. 뭐, 예, 어쨌든 이 정도로 진행하고요.
결국 그거죠. 예, 이거 올린 게 이거 지금 이거 쫓아내려고 올린 것 같긴 한데, 예, 뭐 큰 의미는 없었고요. 지금은 이제 약간 의미는 살아나긴 아니, 그래봤자 소용없네요. 요거 퀸 일로 들어와가지고 포크 걸으라고 한 건데, 예, 좋은 수는 좋은 수 맞네요. 오, 그리고 그 수를 또 뒀네요. 예, 이거 뒀네요. 그러면은 이제 상대방이 이제 뭐 막으면은 당연히 이건 공짜니까 이건 먹겠죠? 이거. 오, 예, 예. 야, 잘했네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먹은 거잖아요. 와, 포크 걸어서, 그 봐요. 이런 수를 둘 정도인데, 아까 그런 수를 못 본다? 말이 안 되죠. 예, 좀 이해가 안 되죠. 하여튼, 예, 진짜 잘해요. 예, 잘했고요. 이렇게 오고, 여기서 막 이해가 안 될 정도의 체스. 그러니까 원래 이 게임은 이제 끝난 거예요. 원래 이 게임은 제대로 만들면 체크메이트로 게임이 끝나거든요. 원래는. 원래대로라면. 이게 이제 메이트로 이길 수 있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이제 메이트로 이기려면은 퀸이 얘를 공격해서 체크를 불러서 뭐 이런 이제 수순을 밟아가 나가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약점에 대한 이 킹이 어떻게든지 살아가고 싶어도 못 살아갈 정도로 이제 메이트가 8수 메이트 정도 나오는데, 뭐 이제 그거까지 찾기는 쉽진 않더라도 야금야금 찾다 보면은 이제 거기까지 갈 수가 있을 건데, 결정적으로 진짜 그러니까 이건 실수겠죠. 마우스 클릭 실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마우스로 이거 먹으러 갔는데 갑자기 중간에 멈췄다거나, 뭐 운 나쁘게 하필이면 또 여기에 멈췄으면 괜찮은데 또 여기에 멈춰가지고 여기도 뭐 괜찮은데 하필이면 제일 나쁜 자리에 멈춰가지고 이 게임의 이거는 이제 원점으로 돌아갔죠. 뭐 좀 속상할 수도 있을 거고, 그래서 갑자기 이제 게임이 조금 안 풀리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그다음부터는 그래가지고 이제 약간의 지는 형태가 이제 띄워지긴 하는데, 뭐 이것도 안 좋죠. 이것도 사실은 이것도 안 좋은데, 요게 참 또 재밌는 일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원래 좋은 수는 룩이 여기 오는 수예요. 뭐 그럼 여기 와봤자 얘 먹히지 않느냐. 요게 뭐냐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하면 얘가 이제 잡히니까 그럼 의미가 없어요. 게다가 이것도 가는 것도 얘한테 또 잡히는 자리 같네요. 뭐 이래저래 다 나쁜 자리 간 건데, 하나가 새로 연출이 하나 만들어지는 게 뭐가 있냐면 요런 수가 있어요. 요런 수로 두면 어쨌든 김을 하나 이득을 취할 거니까 요렇게 먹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와서 체크를 불러요. 그러면 체크를 부르면 어차피 이 킹은 막을 수밖에, 이 룩은 이제 막을 수밖에 없죠. 샀단 방법은 없어요. 막는 수밖에 없어요. 이 방법은 이때 다시 요 룩이 여기로 오는데, 이제 보통 생각할 때 룩이 여기 온 이유 나이트 잡으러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뭐 도망가서 살 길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살려고 도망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살려고 도망갈 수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 체크를 부르고요. 그러면 이때도 강제로 여기밖에 피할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피했을 때 룩이 여기로 와서 체크메이트를 시켜요. 물론 방어수는 있어요. 이렇게 한 수 정도는 방어수가 있는데 이건 의미가 없어요. 그냥 먹고 들어가면 메이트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게임이 끝날 수도 있어요. 원래는 이제 이런 시나리오가 실제로 이제 막 그러니까 시나리오라는 게 억지로 짜는 시나리오도 있는데 요거는 억지로 짜는 시나리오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을 만한 시나리오였는데 아니요, 예, 이거 아니죠. 예, 여기서 요게 피하는 바람에 이제 그런 시나리오는 안 나왔죠 이제. 그래서 이거 뺏기게 되고요. 이 룩도 이제 이거 죽게 생겼는데 사실은 이렇게 되면 이제 게임이 너무 너무 격차가 많이 벌어져 가지고 실제로 이 게임은 뭐 백이 의욕이 없을 정도로 이제 지는 건데 이제 사소한 실수들을 조금 하더라고요. 다시. 예, 이제 왔을 때 그 사소한 실수 때문에 격차가 줄어들거든요. 그러면 그 격차가 줄어든다는 것은 약간의 희망을 갖게 된다는 얘기죠. 예를 이런 실수 그냥 먹게 이거 하나 이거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주잖아요. 이거 먹으면 또 이 폰 혹시나 또 모르죠. 끝까지 올라가서는 프로모션 할 수 있다는 기대감도 가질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만들어지니까 이것도 이제 이렇게 지키는 것보단 이렇게 지키는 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이렇게 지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지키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예, 룩이 아니면 뭐 같이 공격하러 가는 것도 있긴 있는데 먹고 그게 또 먹으니까 이러면 이제 이게 달라져요. 이러면 백이 유리해져요 이제. 이러면 백 이게 이거 뭔가 착각, 그러니까 흑이 이거는 뭐 실수했다기보단 이제 계산 실수죠. 실수는 실수죠. 그러니까 잘못해서 한 건데 이러면 이제 백이 이기고 게다가 요 폰이 이제 무서운 폰이 되거든요. 어쨌든 두 개 중에서 하나 희생하고 얘를 잡아야 된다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지금 게다가 이제 이것까지 가서 이것까지 날리면은 뭐 끝났죠. 사실 게임이 이제 끝났다 봐야 되는데 여기에서 또 게임을 쉽게 끝낼 수 있는 거를 이거 먹으면 끝나고 사실 쉽거든요. 왜냐면 이 폰 프로모션을 하든가 나이트가 이게 막기가 힘들 거예요. 사실은 비숍이라면 막을 수 있어도 나이트로는 얘 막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을 건데 룩이 있기 때문에요. 이거를 먹을 수 있는 걸 안 먹고 이렇게 하고 그럼 또 얘라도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예, 잡았네요. 아, 미안해요. 예, 잡았어요. 그러면 이제 이러면 이제 진짜 쉽거든요. 물론 룩, 아까 말한 대로 이 비숍은 이 폰을 이제 막기는 좀 쉬워요. 막기는 쉽기 때문에 그래도 룩이 훨씬 좋죠. 게다가 이제 하나 팁 알려주면 이 비숍이 하얀색 하는 비숍이잖아요. 그럼 모든 기물들이 검은색에 있게 되면 뭐 예를 들어서 주요 기물들 킹, 킹 이런 것들이 검은색에 있게 되면 이 비숍은 아무나 쓸모가 없는 비숍이 돼요. 그래서 이 폰이 빨리 올라가서 프로모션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프로모션 안 되죠. 지금은 이거 갈 수가 없죠. 그리고 또 하나 팁은 우선적으로 이 킹이 못 빠져나오게 하기 위해서 룩이 여기 오는 게 더 중요해요. 여기 와서 이 폰 보호하면서 올라오는 거죠. 그럼 비숍을 잡을 수 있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예. 이건 어차피 룩으로 이 비숍 잡으러 가는 건 의미가 없어요. 시간만 갈 뿐이지 잡을 수가 없어요, 애초에. 이런 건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잡으러 가는 건 의미가 없고요. 게다가 중요한 폰 하나 뺏기게 됐네요, 이건요. 그러니까 이걸 폰을 잡으러 가는 게 아니고, 이건 아마 시간에 쫓겨서, 아까 그러니까 시간패 했다는 얘기는 벌써부터 시간이 없었다는 얘기겠죠. 이 상황에서는 지금 시간이 없었다는 얘기, 시간패 당했던 거 봐서는. 그러니까 막 마음이 조급하니까 아무거나 막 둔 건데, 체크도 이제 이런 체크는 의미가 없어요. 차라리 이런 체크보다는 이제 시나리오를 굳이 짠다면 뭐 일종의 체크 부르지 말고, 아이고 이거 체크 부르지 말고 그냥 여기까지만 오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오고, 그 다음에 뭐 일종의 뭐 이쪽에 뭐로 움직이든 간에, 예를 들어서 뭐 아이고 죽죠. 죽는 자리 가면 안 되죠. 뭐 이렇게 왔을 때 굳이 이제 막 이거 여기 전치에서 여기 폰 막아서 룩으로 체크메이트 시키는 뭐 그런 상황을 만들 수도 있긴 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이길 것인가에 대한 시나리오를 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냥 막연하게 체크를 부르면 상대방이 도망다니면서 내 기물을 잡을 수 있는 상태. 예, 여기서 시간표를 한 것 같은데, 좀 많이 아쉬운 게임이네요. 기회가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후반 가서야 실수한 거는 뭐 시간이 없어서 한 실수였고요. 근데 잘해요. 진짜 센터에서 봤을 때도 제가 볼 때는 좀 잘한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 지금처럼 이제 좀 잠깐 쉬고 있을 동안 이제 감각 잊어버리지 말고 자기 실수하는 거, 실수를 줄일 수 있도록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게임 그러니까 좀 더 풀어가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할 거니까 어떻게 풀어가야겠구나라는 것도 한번 배우면 좋겠어요. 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